애니미노는 동물 타일을 사용해 사각형을 만드는 게임입니다. 애니미노는 10종류의 동물 타일 4세트, 퍼즐 카드 45장, 주사위 1개, 모래시계 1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구성물을 자세히 살펴봅시다. 동물 타일은 총 10가지 종류로 이루어져 있고 10가지 동물이 한 세트입니다. 퍼즐 카드에 그려진 동물들은 빨강색, 초록색, 파랑색 사각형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하단의 분홍색 동그라미는 점수를 나타냅니다. 주사위에도 빨강색, 초록색, 파랑색 면이 각각 2개씩 있습니다. 모래시계는 한 번 뒤집어 모래가 다 떨어질 때까지 약 30초가 걸립니다. 게임을 준비해 봅시다. 퍼즐 카드는 총 45장이 있지만 게임에 참여하는 인원에 따라 사용하는 퍼즐 카드의 개수가 달라집니다. 3명이 게임할 때를 기준으로 규칙을 알아봅시다. 퍼즐 카드 27장을 세어 섞어준 후 뒷면이 보이도록 가운데에 쌓아 놓습니다. 남은 퍼즐 카드는 상자에 넣습니다. 모든 플레이어는 동물 타일 한 세트를 가져오고 시작 플레이어를 정합니다. 시작 플레이어부터 시계 방향으로 퍼즐 카드를 한 장씩 가져와 내 옆에 잘 보이도록 놓습니다. 시작 플레이어가 주사위를 굴리면 게임이 시작됩니다. 초록색이 나왔다면 각자 자신의 퍼즐 카드에서 초록색 사각형 안에 있는 동물 타일을 골라 사각형을 만들어야 합니다. 만일 주사위를 굴렸을 때 빨간색이 나왔다면 빨간색 사각형 안에 있는 동물 타일을 골라내면 됩니다. 이때 각자 가지고 있는 퍼즐 카드가 모두 다르므로 플레이어들은 각각 다른 동물을 골라내게 됩니다. 모두 골라냈다면 자신이 골라낸 동물 타일들을 모두 사용하여 최대한 빠르게 사각형을 만듭니다. 이때 어느 쪽이 부족하거나 튀어나온 모양으로 만들면 사각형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제일 먼저 사각형을 만든 플레이어는 애니미노를 외치고 모래시계를 뒤집습니다.
모래시계가 모두 떨어지기 전 사각형을 완성한 플레이어는 퍼즐 카드를 얻게 됩니다. 사각형을 완성하지 못한 플레이어는 카드를 상자에 버려야 합니다. 이렇게 한 라운드가 끝이 납니다. 다음 라운드의 시작 플레이어는 이전 라운드에서 가장 먼저 사각형을 만든 플레이어가 됩니다. 시작 플레이어부터 다시 시계 방향으로 새로운 퍼즐 카드를 한 장씩 가져온 뒤 주사위를 굴려 나온 색깔 사각형 안에 있는 동물 타일을 골라내고 사각형을 빠르게 만듭니다. 이와 같이 9라운드를 진행하면 바닥의 카드 더미가 모두 사라지고 게임이 종료됩니다. 획득한 퍼즐 카드로 점수를 계산해 봅시다. 자신이 획득한 퍼즐 카드 아래에 있는 점수를 모두 더합니다. 곱하기 카드를 획득한 경우 자신이 획득한 총 점수의 2배, 3배를 얻게 됩니다. 마이너스 점수 카드는 플레이어 중 한 사람을 지목하여 줄 수 있습니다. 점수를 모두 계산한 뒤 점수가 가장 높은 플레이어가 승리하게 됩니다. 동점일 경우는 카드의 수가 많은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